뭐 하고 있는지.
저희 6시에 버버리 랜드스케이프 들어가기 전에 baby 산책.
<laughs>
My jogging.
아, 같이 들어가.
아, 고모 감사합니다.
<laughs>
고모 덕분에 구색을 맞췄어요.
어때?
일단 겉모습은 누구에 붙여?
<laughs>
저희 아시죠? 저희는 스케일이 좀 남다른 거.
근데 나 또 비유를 되게 웃기게 잘하잖아. 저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빛이 나는 거야.
그게 떠올랐어?
그게 약간 너무 뭐라 그러지?
알루미늄 호일 같아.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 아, 근데 나는 아니야.
얼음은 무슨 알루미늄 호일 팝업 스토어 느낌이 나는데?
근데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왜 나의 솔직한 느낌을 말도 못하냐?
<laughs>
아, 왜? 근데 취지는 되게 좋아.
아, 그래, 맞아. 좋긴 뭐가 좋아.
버버리가 5년 동안 제주 올레 환경 보호에 힘쓰고 있는 단체에 5년 동안 후원한대요.
그냥 홍보지. 아, 진짜?
그리고 원래 버버리 자체가 제품 만들 때 탄소 중립에 뭐 신경을 쓰는 브랜드라서 이렇게 콜라보 해가지고 원래는 아우터 컬렉션 글로벌 팝업 그냥 전시인데 어쨌든 환경 보호라는 그런 취지가 맞으니까 제주랑 이렇게 콜라보를 하는 거지.
아, 어. 궁금한 게 있는데, 너가 그 좋아하는 이유 중에 그 이유도 있어?
아니? 몰랐어? 처음 알았는데?
<laughs>
원래 버버리가 한번 망했어. 약간 그 아니, 이건 다 인정하는 거야.
야, 말 잘 조심해. <laughs>
갱스터 같은 애들이 하도 버버리 입고 다녀가지고 브랜드 가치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옛날에 몇십 년 전 관심이 있어서 맨날 막 찾아보는 거지.
근데 그 history를 어떻게 알아, 다? 아, 찾아봤어?
버버리만 좋아해요.
대단하다.
막 샤넬 이런 화려한 럭셔리 브랜드 별로 안 좋아하고요.
나도 폴로 좋아하는데 그 역사를 굳이 찾아볼 생각은 안 하는데.
전 좋아하는 건 잘 찾아봐요. 버버리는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클래식과 캐주얼 그 사이 어딘가라서 약간 정이 가는 그 느낌. 어쨌든 찾아보니까 디자이너랑 뭐 바꾸면서 다시 브랜드 이거 라이센스 막 정리하고 이러면서 브랜드 다시 럭셔리 브랜드로 살아난 거지.
그게 뭐야? 응? 이게 뭐야?
몰라, 빨려 들어가. 소름 끼쳤어, 방금.
와, 신기하다, 근데. 영화관을 못 간 이런 스크린 너무 간만에 좋다.
정답 아르떼. <laughs>
아, 근데 그런 전시회라서.
VR 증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왼쪽에 보이는 통로를 통해 나가시면 버버리 컬렉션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겁나서 못 찍었어?
찍었어.
잘했어.
근데 너만 찍었어.
잘했어.
<laughs> 둘째 누나는 버버리 짱팬이에요. 저는 둘째 누나한테 끌려왔어요. 뭐 같다고?
사막.
왜?
모래가 계속 이렇게 바람에 휩쓸려서 쌓이는 것 같아. 그 구름 타임랩스로 지나가는 것처럼.
내가 많이 정신이 이상해졌네.
왜 사막 타임랩스 같지 않아? 진짜.
사막 같다 진짜 지금은.
그치? 언니는 뭐라고?
견뎌봐. 나는 바다 같아.
거슬린다고.
거슬려. 이 소리부터가. 바다부터 바다. 바다네. 모래사장 바다.
사막이야.
바다.
사막.
야, 작가 좀 불러봐. <laughs> 언니, 안 힘들어요? <laughs> 언니도 먹고 다니기 쉽지 않죠? 그냥 이 언니랑 대화하고 있으면 갔다 와라. 여긴 예쁘다.
아,
아.
이렇게 카페는 가보셨어요? 아직 안 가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스티커래, 스티커.
와.
시윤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가보실게요.
그치.
아, 제가 제 거 과감하게 오픈할게요. 시윤이 거는 신중하게 뜯으세요.
네, 여기가 예쁘다, 야. 진심으로.
응원?
<laughs> 와.
알루미늄.
<laughs>
아코. 아코 여기 왜 있어?
야, 예쁘다, 근데.
컵받침.
<laughs>
버버리. 발라봉.
야, 근데 이런 거 진짜 잘하는 거야.
귤.
왜냐면은 솔직 리뷰. 서민층이 언제 버버리를 이렇게 편하게 접할 수 있겠냐?
근데 맞아. 맞아. 그리고 솔직히 우리 나이 또래에 명품 하나 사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맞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버버리가 진짜 그 20, 30대를 노리고 마케팅을 잘 하는 것 같아, 진짜. 모델도 있지, 막 차은우 이렇게 우리 또래 애들로 자꾸 하고.
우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니야, 멋있어.
여러분, 이래서 낮에 웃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
아니야, 야, 어떻게 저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너. 자, 야, 여기 우리 노래야. 야, 시작! <laughs> 꼭 넣어줘. 이거 소희 것도 다 안 내 거. 제일 마음에 드는 스티커.
아까 너루.
이거 얼마나 좋냐. 저는 둘째 누나한테 끌려왔어요. 언제 이런 거 버버리 걸 가져보겠어, 내가.